L.A. 시 검찰이 소셜 네트워크 앱 Nextdoor.com을 통해 지역 주민들과 소통을 강화합니다. 범죄 신고는 물론 학교 안전과 쓰레기 투기 방지 등 지역 문제 해결을 위해 주민들의 목소리를 수렴하겠다는 겁니다. 이사면 기자가 전합니다. 마이크 피어 L.A. c 검사장은 범죄 예방을 위해서는 주민들이 신고해 주는 것이 가장 큰 도움이 된다며 각 경찰서에 배치된 일명 지역 검사들이 범죄 신고 웹사이트와 스마트 앱인 넥스토어닷컴으로 주민들의 의견을 접수받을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넥스토어닷컴은 자신의 주소를 입력하면 등록한 인근 주민들과 연결되는 네트워크 사이트로 같은 지역 거주민들끼리만 멤버로 소통할 수 있는 온라인 네트워크입니다. 현재는 그라지 세일이나 잊어버린 애완동물 찾기, 수상한 사람을 비롯해 인근 범죄 등을 경고해주고 있는데, 앞으로 학교 안전대책, 이민 사기 등의 이슈를 지역 검사들이 주민들로부터 제보받는다는 방침입니다. 피어 검사장은 각 경찰서에 배치된 22명의 지역 검사와 21명의 경찰이 넥스트월닷컴에 보고된 신고 등을 바탕으로 수사를 진행해 범죄를 해결하겠다고 설명했습니다. LA에 거주하며 넥스톨닷컴에 등록한 한 시민의 경우, 동네에서 연쇄 절도범죄가 일어났는데, 넥스톨닷컴에 등록된 이웃들이 수상한 사람의 행각을 사진과 글을 올려 두달후 절도범이 검거됐다고 합니다. A 현재 LA시에는 860명의 넥스돌닷컴에 등록돼 있고, 전국적으로는 5만 8천명, 그리고 770곳의 정부기관이 이 웹사이트와 앱을 통해 범죄를 낮추고 있습니다. LA검찰당국은 LA시민이라면 nextdoor.com에 등록해 자신이 거주하는 지역에서 어떤 범죄가 일어나고 있는 것을 인식하고 만약 범죄를 목격했을 때이 사이트에 자세한 내용과 사진 등을 올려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LA팀 프라임뉴스 이사면입니다.